우리나라 RV 차량 중 가장 인기 좋은 카니발 9인승 차량을 판매합니다. 2019년형 47,000km 주행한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디젤 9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가장 좋은 등급의 멋스러운 블랙 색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차량이에요. 날렵한 헤드라이트와 함께 넓은 그릴 이 시선을 끌고 유려한 바디라인이 차체의 고급스러움을 더하는 차량입니다. 19인치 크롬 sputtering 알로이 휠로 깔끔하고 멋스러우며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강력한 2.2 디젤 엔진으로 연비와 파워 둘 다 잡은 차량입니다. 안전 기능이 강화되어 있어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을 더욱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47,000km로 실주행거리 보증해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차가 저렴한 이유는 단순 사고가 있어서인데요. 후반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가득해서 장시간 타도 피로하지 않을 것 같네요. 관리 잘 된 차량이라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베이지 색상이 더욱 럭셔리함을 더해줍니다. 이 차량은 가장 좋은 등급의 추가 옵션도 빵빵한 차량인데요. 120만원 상당의 드라이브와이즈 2 옵션과 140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팩이 추가된 차량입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라 surround view 모니터, 운전자세 메모리 시스템, 운전석 이지 액세스, 후진 연동 자동하향 아웃사이드 미러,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장착된 차량이에요. 드라이브와이즈 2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팩 옵션입니다. 깔끔한 외관과 실내로 더욱 매력적인 차량이네요. 실내 실외 깔끔하고 성능 좋으며 가격도 좋은 가성비 최고인 차량입니다. 1인 소유의 짧은 주행 차량이며 버스 전용 차로를 달릴 수 있고 최고속도 제한도 없는 차량입니다. 편의성, 안전성, 실용성, 거기다 시선까지 사로잡는 너무 갖고 싶은 차량이네요. 튜닝, 침수, 화재, 렌트 이력 없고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좋은 차량인데요. 운전석 쪽으로 교환 부위는 있지만 완벽 수리되어 있고 엔진 사고가 아니라 안심하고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멋지고 옵션 좋고 가격 좋은 더뉴 카니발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빠른 판매 예상되는 차량이오니 먼저 연락주세요.